최동석 인사조직연구소 소장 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 유은혜에게 말한다. 내가 하도 답답해서 지난 3월 25일자로 쓴 글을 다시 여기 공유한다. 유은혜는 교육 자체를 모르고 있다. 지금 조민에 관한 행정처리는 매우 비교육적인 처사다. 교육부 장관이면 교육부 장관답게 처신해야 한다. 사회부총리쯤 됐으면 잘못하는 놈들에게 도덕적 권위를 가지고 호되게 야단을 쳐야지 이게 무슨 짓인가. 윤석열과 검사들 그리고 국힘당 애들에게 벌벌 떨면서. 아직 어떤 증거도 확인된 것이 없고 현재까지도 재판이 진행 중이고 다툼의 여지가 충분히 있다. 아직 최종심도 남아있고 설사 최종심이 잘못 결정되었더라도 억울한 학생이 없도록 최대한 행정적인 노력을 기울여야 함에도 무슨 이유로 부산대에서 조속히 처리하도록 압력을 넣었느냐 말이다. 문재인 정부의 똑똑한 인물들은 죄다 잘려나가고 남아있는 고위 공직자들은 한결같이 칠풀이들 뿐이구나. 어쩌다 이렇게 되었는가. 최동석. 유은혜에게 어찌 그렇게 생각이 없느냐. 법원의 최종 판결이 나기도 전에 교육부와 학교 당국이 나서서 미리 결정하는 이유는 뭐냐. 도대체 누가 조민의 입학 과정에 부정이 있었다고 하느냐. 그렇게 주장하는 자들이 있다면 증거를 가지고 오라고 해야 하지 않느냐. 그들의 사악한 흉계의 말이 말처럼 들리느냐. 이런 흉계를 꾸미는 자들을 작살내야 하는 게 교육부 장관이란 말이다. 교육부 장관은 우리 사회에 압도적인 도덕적 권위를 가지고 멍청한 정치인들을 향해 엄히 꾸짖어야 한단 말이다. 사회부총리를 겸임하는 이유가 바로 그것이다. 나는 유은혜가 그동안 교육부 국장이나 과장이 할 일을 장관이랍시고 방송에 나와서 하는 말마다 너무나 하찮은 것들이어서 사회부총리는 고사하고 장관직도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해왔다. 장관이 도대체 무슨 일을 해야 하는지도 모르고 있음이 분명해 보였기 때문이다. 교육의 기역자도 모르는 것 같아서 말하면 무엇하랴 싶어 그동안 언급을 하지 않고 있었다. 장관은 교육개혁을 해야 하는 직무다. 장관을 맡았으면 개혁 작업을 해야 할 것 아닌가. 대학 입학 과정에 무슨 의혹이 있었다면 사무관에게 맡겨도 된다. 방향과 원칙만 명확히 정해주면 장관보다 사무관들이 더 확실하게 원칙대로 처리할 것이다. 왜 관료들, 정치인들, 언론사 종업원들에게 휘둘리는지 모르겠다. 이들에게 포획된 것이 분명해 보인다. 유은혜는 장관 직무를 맡은 사람으로서 황폐해진 초중등 교육을 개혁하기 위해 무엇을 했느냐? 대학의 서열화, 계급화, 차별화, 경쟁화라는 미친 교육 관행을 개선하기 위해 무엇을 했느냐? 그런 교육 관행 때문에 아이들이 서로 협력하는 연대의식이나 공동체 정신이 거의 사라져버렸다. 시험 성적으로 판검사된 애들이 지금까지 무슨 짓을 저질러 왔는지 모르는가? 도대체 유은혜의 교육 철학은 무엇인가? 문재인 정부의 교육 정책의 기본은 무엇인가? 어떤 인간을 길러내려고 하는가? 양승태, 임종헌, 우병우, 진경준, 홍만표, 윤석열 같은 시험기계들을 길러내고 싶은가? 현재의 교육 시스템으로는 그런 애들밖에 더 길러내겠는가? 그렇지 않다면 적어도 교육개혁을 위한 뭔가를 했어야 한다. 신용이라고 했는가? 묻겠다. 현 상황이 과연 올바른 교육이라고 생각하는가? 학생들에게 온전한 이성이 작동하는 교육 환경이라고 생각하는가? 내가 평소에 묻고 싶은 질문이다.
나는 유은혜가 교육 관료들에게 둘러싸여 의전만 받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다. 내가 요즘 모피아의 심각성 때문에 교피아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고 있었으나 유은혜마저 이따위로 일한다면 앞으로는 본격적으로 교육 문제를 제기할 것이다. 우리 교육이 얼마나 개판인지 하나씩 짚어주겠다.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나라가 이렇게 된 것은 교육이 썩었기 때문이다. 썩어빠진 교육 분야를 맡고 있음에도 관료들에게 공주님 의전 받으면서 그 맛에 취해 시민들이 바라는 그 어떤 개혁 조치도 취하지 못하고 있으면 너무나 뻔히 보인다. 공주님 노릇에 도끼자루 썩는 줄 모르고 있는 것이다. 그동안 나는 김상곤도 교육을 모르는 사람으로 보여 답답했었는데 유은혜는 아예 까막눈으로 보여 참으로 한심스럽게 생각해왔다. 그러나 조민이 검찰이 표적 수사에 따라 짜맞추기식 부정 입학 의혹으로 재판 중에 있는데 왜 그걸 재판 결과가 나오기 전에 미리 결정해야 하느냐 말이다. 유은혜는 그동안 윤석열과 그 검찰이 조국내 가족을 멸문지화해왔던 사건을 전혀 모른단 말인가? 이게 지금 어떤 맥락에서 이루어지는 일인지 전혀 모른단 말인가? 이게 교육적으로도 말이 되나? 옳고 그름과 선악을 가리지 못하나? 물론 나는 조민의 입학 취소를 결정할 만큼 부산대 교수들이 멍청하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그러나 장관의 할 일이 무엇인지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고등교육의 부정부패에는 손도 대지 못하는 주제에 아직 법원의 심판이 남아있는데 조민의 입학을 취소할 수 있다는 얘기가 흘러나오도록 방치하는 이유는 뭐냐? 이런 기사가 재판에도 영향을 끼치려는 작태라는 걸 모르느냐? 도대체 나는 이런 기사가 나오는 것 자체를 도저히 이해할 수 없다. 유은혜의 정체는 뭐냐? 도대체 이런 말이 나오게 되는 상황을 만드는 게 과연 제정신이냐? 문재인의 장관들은 어째 이렇게 등신 같은 애들만 있는지 모르겠다. 국가정책의 대계와 전략을 담당하고 있는 청와대 정책실장 김상조는 어디 숨어 있는지 꼴도 안 보이고 어처구니 없다. 어처구니. 2021년 3월 25일 새벽 0시 56분 기사를 보고 열받아서 생각나는 대로 마구 썼다. 밤이 깊었다. 내일 다시 보자. 유은혜가 이 일을 제대로 처리하지 못하면 나도 교육 문제에 대해 교육부가 뭘 잘못하고 있는지 조목조목 쓰려고 한다. 나도 다 계획이 있다. 후기 패친 여러분, 이 글이 유은혜에게 전달되도록 공유 부탁합니다. 최동석.